한국어 시작은 해랑한국어 꽃덕후 해랑입니다. 10월 22일 일요일에 조계사에 갔습니다. 해마다 10월이면 조계사에서 국화축제가 벌어지는데요. 올해 국화축제는 예년과 조금 달랐어요. 조계사 경내에 있는 국화는 조금 줄어들었고 그 옆에 있는 우정총국까지 국화로 단장했습니다. 와불상을 비롯한 다양한 부처님 모습도 볼 수 있었어요. 이날 10월 22일에는 꼬마 친구들이 그림 그리기 대회를 하고 있었습니다. 보라색 아스타 국화가 한창 피었지요. 국화는 대부분 피었는데 부처님 옷이나 코끼리상으로 장식한 국화는 전혀 피지 않았어요. 11월까지 국화 잔치를 한다고 하니까 11월까지 오셔도 국화 향기에 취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해마다 등장하는 캐릭터들이 조금씩 다른데요. 해마다 달라지는 국화와 캐릭터를 보는 재미도 있습니다. 이른 아침이었는데도 관광객들이 많이 조계사를 방문하고 있었어요. 조계사 경내에 있는 국화들이에요. 하얀 백송이지요. 대국부터 소국까지 다양한 국화 품종을 볼 수 있습니다. 억새도 같이 장식이 되어 있고요. 코끼리를 둘러싼 국화는 전혀 피지 않았지요. 올해는 구절초도 국화도 개화가 늦는 것으로 보입니다. 한때는 핑크뮬리도 장식해 놓았는데 올해는 억새만 보이네요. 조계사 일주문 쪽의 풍경입니다. 동자승들이 귀엽지요. 억새도 아직 피지 않았네요. 보리수 나무를 형상화한 이 국화 꽃나무는 조계사 국화 축제의 시그니처가 된 것 같아요.
보리수 아래서 참선하고 있는 부처님 모습을 형상화한 작품으로 보입니다. 다른 국화 장식품들은 많이 변하는데 이 일주문 앞에 꽃나무와 부처님은 해마다 거의 비슷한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조계사 바로 옆에 있는 우정총국으로 가는 길입니다. 올해는 이곳까지 국화로 장식을 해놨어요. 토끼와 달을 주제로 꾸며 놓았고요. 옆에는 보라색 우창꽃이 있어서 반가워 찍었습니다. 이곳이 봄에는 모란으로 유명한 곳인데요. 가을에 이렇게 국화축제까지 같이 하네요. 우정총국은 근대적인 우편 업무가 시작된 곳이고 갑신정변의 무대이기도 하지요. 역사 답사도 할 겸 국화 축제도 볼 겸 나들이 오시면 좋을 것 같고 야경을 볼 수 있도록 조명시설도 설치를 해 놓았더라고요. 올해는 우정총국까지 확장된 조계사 국화축제를 즐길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조계사 바로 옆에 인사동 열린송현 경복궁, 청와대, 창덕궁, 창경궁, 서울 도심 여행지와 아주 가까이 있어서 도심 나들이 하기에 좋은 곳입니다. 올해는 국화도 단풍도 좀 늦게 와서 11월 초 중순까지는 국화와 단풍을 즐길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